묵상 기도하심으로 8월 5일 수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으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을 오늘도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얹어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 오늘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목적을 오늘도 분명히 하고 주님을 향한 귀한 삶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진실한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이사야 42장부터 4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1018쪽입니다. 이사야 42장부터 44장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게 이르기를 섬기는 그들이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창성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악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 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하게 하려 하셨으나
이 백성이 도둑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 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뒤에 올 일을 삼가 듣겠느냐?
야곱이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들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 부으심에 그 사방에서 불타오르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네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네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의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큰 물 가운데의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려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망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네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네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에게 기억이 나게 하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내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네 시조가 범죄하였고 너희 교사들이 나를 배반하였나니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을 욕되게 하며 야곱이 진멸당하도록 내어주며 이스라엘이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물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내가 영원한 백성을 세운 이후로 나처럼 외치며 알리며 나에게 설명할 자가 누구냐 있거든 들릴 일과 장차 올 일을 그들에게 알릴지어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네가 알지 못하노라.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철공은 철로 연장을 만들고 숯불로 일하며 망치를 가지고 그것을 만들며 그의 힘센 팔로 그 일을 하나 배가 고프면 기운이 없고 물을 마시지 아니하면 피로하니라.
목공은 줄을 늘여 재고 붓으로 긋고 대패로 밀고 곡선자로 그어 사람의 아름다움을 따라 사람의 모양을 만들어 집에 두게 하며
그는 자기를 위하여 백향목을 베며 디르사 나무와 상수리 나무를 취하며 숲의 나무들 가운데에서 자기를 위하여 한 나무를 정하며 나무를 심고 비를 맞고 자라게도 하느니라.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그 중에 절반은 불에 사르고 그 절반으로는 고기를 구워 먹고 배불리며 또 몸을 덮게 하여 이르기를 아하 따뜻하다 내가 불을 보았구나 하면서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마음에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의 절반을 불사르고 또한 그 숯불 위에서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머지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굴복하리요 말하지 아니하니.
그는 재를 먹고 허탄한 마음에 미혹되어 자기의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며 나의 오른손에 거짓 것이 있지 아니하냐 하지도 못하느니라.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로다.
네 구속자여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 한 자 없이 땅을 펼쳤고
헛된 말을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들을 복귀시키리라 하며.
깊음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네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함께 읽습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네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아멘.
우리가 지금 이사야 말씀을 읽고 있는데요. 이사야 1장부터 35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향해서 멸망을 예언하시는 말씀의 내용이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40장부터 66장까지는 그렇게 자기 백성 남유다가 멸망하게 될 것이지만 나중에는 다시 회복시키실 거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왜 멸망하게 되었는가를 살펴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셨지요. 그렇게 하신 이유는 이 땅에 있는 모든 나라 민족들이 다 죄 가운데 살아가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심으로 그들을 통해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그분이 능력과 살아계심을 다른 민족들에게 다 보여주셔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나라 민족에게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세우셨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오히려 하나님을 다른 민족들에게 나타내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민족이 오히려 그들을 따라가서 그들의 우상신을 섬기고 그들의 문화를 따라가는 일들이 생겨나게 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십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게 하시죠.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인, 하나님의 집인 거룩한 성전까지 완전히 파괴당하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철저하게 멸망당하게 하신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확실히 깨닫고 돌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영원히 그래서 멸망 가운데 두지 않으시고 나중에는 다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도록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큰 그림이고 큰 계획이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계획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진짜로 멸망시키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철저히 멸망시킨 이후에는 돌이키게 하셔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고 다른 나라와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길 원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자기 백성 이스라엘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멸망당했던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어떻게 회복시키시는가 라고 하는 것이 오늘 42장부터 44장까지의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이 누구인지를 먼저 말씀해 주십니다. 42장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2장 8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라고 하면서 나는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죠. 그리고 43장 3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읽습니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라고 하면서 나는 구원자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누구인가 라고 하는 것을 먼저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하면서 자신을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렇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드러내 주신 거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과의 관계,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확인시켜 주십니다. 43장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분이 나 여호와 하나님이고 이 세상 모든 민족 중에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지명하여 불러주셔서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너와 나의 관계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 것이라 부른 내 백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무엇을 하시냐면 43장 25절 말씀, 43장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멸망당했던 자기 백성을 향해 용서를 선포하세요. 죄사함을 지금 선포하고 계시죠. 나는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다. 도말한다는 말은 없앤다는 말이죠. 내가 내 백성들의 모든 죄를 없게 만들 것이며 더 이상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을 거다. 그러면서 그들을 회복시킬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자기 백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하신 일은 그들을 향한 계획을 말씀하세요. 43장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망의 강을 내리니. 아멘. 자, 내가 새 일을 이제 행할 것이다. 그러면서 광야의 길을 내며 이런 일들을 쭉 말씀해 주고 계시죠. 그러니까 그것은 회복시키실 거다. 드디어 회복시키실 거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21절, 43장 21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 결국 다시 내 백성을 회복시켜서 그들을 통해서 나를 찬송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망시키심으로 채찍질하시기도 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 백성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거다, 구원하실 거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실 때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는 겁니다. 전에 제가 섬기던 목사님 항상 그 방에 들어가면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하는 그 말씀 문구가 딱 눈에 붙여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꼭 붙잡고 계시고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너를 내가 놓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 라고 하는 귀한 말씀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귀한 음성을 듣고 오늘도 담대한 믿음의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린 너무나도 어리석어서 죄 가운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죄를 짓고도 죄가 죄인 줄 모르고 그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새 일을, 구원을 베푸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사랑의 주님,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때로는 흔들린다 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을 확실히 믿고 담대함으로 다시 일어나서 달려나아가는 믿음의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인생 문제를 가지고 주의 전에 나와 부르짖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며 그 모든 인생의 문제들도 넉넉히 이겨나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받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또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환자들, 또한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